그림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서 가장 밝은 곳에 흰색 물감을 이용해서 하이라이트를 찍어주세요. 장미 수채화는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그림에 속해요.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오늘 그린 장미는 스케치를 무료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게 해뒀어요. 아래 링크를 눌러서 다운받아 쓰시면 됩니다. 그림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